오늘 말씀은 이제 호세아 7장 말씀입니다. 이제 호세아서는 전체적으로 북이스라엘의 나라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그 여로보암 2세 때에 가장 크게 흥행했어요. 그 북이스라엘이. 그래서 그때 영토를 확장을 하고 앗수르가 아직 크지 않은 그런 시기였는데 앗수르의 어떤 침략에서도 이겨서 오히려 영토를 더 늘렸어요. 그리고 국방력을 확보를 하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안정되어 있었던 그 시기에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문제가 될 것 없었던 시기였죠. 그때 호세아 선지자가 이제 멸망할 것을 예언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멸망하시기로 이제 작정한 말씀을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하고 계시는 그런 말씀이 호세아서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런 어쨌든 이제 황금기에 해당되어지는 북이스라엘의 번영과 이제 사치는 결국엔 타락으로 이어지게 될 것을 미리 하나님은 아시고 경고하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7장에서부터 그 이스라엘의 이제 죄에 대하여서 특히 왕들의 죄에 대하여서 하나하나 조곡조곡 여러 가지 비유를 하시면서 말씀을 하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간음하는 자와 같고 뭐 화덕과 같고 어리석은 비둘기와 같고 속이는 활 등 이런 표현을 통하여서 그들이 어떤 하나님 앞에 속이고 막 달궈진 화덕과 같이 활활 불타오르고 자기가 잘난 줄 안다라는 식으로 하나님이 경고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의 죄 그리고 이제 왕들의 죄, 백성들의 죄들을 조곡조곡 하나하나 언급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에 하나님은 치료하려 할 때에 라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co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들이 어떤 병에 걸렸을 때 의사가 저희들의 병명과 어떤 이제 어떻게 무엇이 잘못됐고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잘 알아야만이 그 병을 제대로 치료할 수가 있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무엇이 잘못됐고 이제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려고 이렇게 하나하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조목조목 언급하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래에 저희 교구장 카톡방, 다윗의 군대 카톡방에 많은 이제 여러 가지 글들이 올라오는데, 요즘에 근래 많이 보이는 글들이 우리 전도사님 허리 수술, 누구 오늘은 또 최영란 전도사님 이제 무릎 수술, 여러 가지 이제 수술하고 다치시고 아프신 분들이 치료하러 가시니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런 카톡들이 자주 올라와요, 요즘에. 그리고 어제도 여호수아가 이제 휴가를 나왔어요. 근데 왜 나왔냐면 무릎에 이제 혹이 있어서 혹이 뼈를 이렇게 밀어냈다고 해야 되나? 뼈를 밀어내 가지고 조금 이제 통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나와서 같이 사모님이랑 목사님이랑 저녁을 먹으면서 병원을 어디로 가야 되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제가 21세기 병원에서 십자인대 수술을 했었거든요, 예전에. 그래서 거기가 척추 관절 이런 전문 병원인데 거기를 이렇게 추천을 했더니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 아니다. 원래 시아병원에서 그 여호수아 무릎에 혹을 발견했으니 거기에 있는 의사가 더 잘 알 거고 그 사람이 어떻게 수술해야 될지를 더 잘 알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들어보니까 맞네. 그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21세기 병원 가면 당연히 다 CD 들고 MRI 다시 검사를 받고 하면 되겠지만은 휴가를 나와서 그렇게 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수술을 하고 정확하게 수술을 하고 그런 수술의 정확도를 높이려면은 기존의 원래 의사, 그러니까 잘 아는 의사에게 수술을 받아야지만이 좀 성공 확률도 높고 회복하는 시기도 좀 더 앞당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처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좀 우리가 어떤 죄를 하나하나 어떤 것이 잘못되었고 어떤 것이 하나님 앞에 죄인지를 알 때에 하나님이 그 문제를 아시고 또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에 아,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치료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치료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치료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과 가정과 여러 가지 경제 그리고 관계의 모든 문제 가운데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정상으로 회복시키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치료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언급하시고, 그리고 때때로는 저희들의 죄가 어떤 분이 일어섰어요. 자기가 이전에 돈이 많았대요. 돈이 많았고 경제로서 어떤 집사님인데 부족한 게 없었는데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후로부터 갑자기 경제가 어려워졌대요.
일평생 어렸을 때부터 경제가 어려웠던 적이 없는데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이후로부터 경제가 어려워졌대요. 제가 사실은 한참 교회를 왜 다녀서 경제가 더 어려워질까? 그래서 교회 탓을 많이 했었대요. 근데 지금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말씀하시냐면 자기가 경제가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 되었었구나, 너무 경제를 의지했구나라는 것을 깨달으셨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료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에게 문제를 막 드러나게 하셔서 뭐 하시냐면은 우리를 치료하신다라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회복시킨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그 집사님이 이전에 경제가 부족함이 없었더라도 그분은 언젠간 하나님을 몰랐더라면 경제 때문에 망했을 수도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또 우리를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하여서 우리들의 것을 죄를 하나하나 다 드러나게 하시면서 저희들을 쓰시려고, 깨끗하게 만드시려고, 치료하시려고, 또 정상으로 만드시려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드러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전까지 숨겨왔던 죄들이 결혼 이후에 저를 쓰시려고 만드시려고 하나하나 모든 많은 죄들을 결혼을 하고 나서 다 드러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그때의 삶을 원망을 했지만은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는 아, 나를 쓰시려고 하시는구나. 나를 정상적인 사람으로 만드시려고. 왜냐하면 이전에 가지고 있던 혈기로 살게 되면은 언젠가 목사가 감옥 갔다라는 뉴스가 <laughs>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혈기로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고 나를 또한 쓰시려고 저의 죄를 드러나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정확한 우리들의 문제와 죄를 알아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고치시고 우리들의 삶을 정상적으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임을 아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떤 뉴스를 봤는데 2001년의 기사였어요. 어떤 군인이 그 어금니의 통증이 심해가지고 군병원에 갔대요. 근데 군병원은 조금 잘 못 본다라는 소문이 있거든요. 그래서 군병원에 가서 이제 엑스레이를 찍고 이렇게 발치를 했대요. 그러니까 사랑니 때문이라고. 그런데 간호사인가 누군가 발치해야 할 이를 잘못 체크했는지 멀쩡한 어금니 두 개를 뽑았답니다. 그러니까는 잘못된 진단은 잘못된 치료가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우리가 정확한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의 여러 가지 죄들을 언급하고 계시지만 이스라엘의 전체적인 죄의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호세아 1장 2절과 또 2장에 보면은 음란이다, 또 음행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곧 그들의 죄만 음행이 아니라 모든 인간들은 뭐 하고 있냐면은 하나님 앞에 음행하고 음란한 행위를 하고 있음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 음행은 어떤 성적인 음행이 아니라 하나님이 비유하시기를 이제 우리는 하나님은 신랑, 우리가 신부인데 우리가 하나님과 어쨌든 이 관계 속에서 결혼한 사랑하는 관계로 항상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세요. 그때에 만약에 신랑이라든지 신부가 바람을 피면은 그게 음행이 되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이 사랑하는 관계 가운데 우리가 다른 것을 사랑하고 있는 그런 음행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즉 어떤 관계라고 할 수 있냐면은 삼각관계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삼각관계가 하나님, 나, 그리고 이제 흑암, 그렇죠? 이 세 개의 삼각관계인데 이것을 조금 자세하게 보려면은 흑암을 사랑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 그리고 선악과를 사랑한 거예요. 선악과. 이 삼각관계예요. 그래서 선악과는 뭐냐면은 탐욕, 탐심, 정욕, 내가 원하는 욕구, 욕망, 이런 것들이 선악과예요. 그래서 또 다시 삼각관계를 설명하자면은 하나님, 나, 그리고 나의 육신, 이 세 개의 삼각관계에 얽매여 있는 거예요. 모든 인간들이. 그래서 모든 죄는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시작됐죠. 창세기 3장에. 그래서 선악과가 하와가 이야기하기를 보암직, 먹음직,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인지라 열매인지라 라고 해요. 그러니까 모든 죄는 어디서 시작되냐면은 탐욕, 탐심, 정욕으로부터 시작돼요. 예를 들어서 음란이라는 것도, 성적인 음란이라는 것도 쾌락, 그렇죠? 쾌락으로 나의 쾌락을 탐하는 거예요. 이게 성적인 음란이 되어지고, 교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높아지고자 하는 욕구, 혈기도 제 멋대로 안 되니까, 짜증도, 또 불평, 불만, 판단, 정죄, 심지어 우울도 그래요. 우울도. 왜 우울해요? 내 우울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혈기랑 똑같은데 내 멋대로 안 된다? 그럼 누구는 우울로 나타나고 누구는 혈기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탐욕이에요. 인간의 탐욕, 선악과, 내 육신이 뭔가 어떻게 되어지고자 하는데 내 마음대로 되어지지 않는 이 내 육신의 탐욕이 곧 또 다른 음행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음행인 거예요. 그래서 내 스스로의 육신을 사랑하고, 그래서 육신을 따로 구분해서 보는 거예요. 우리는. 저는 옛날에는 이제 나를 내 저를 흑암과 구분하지 못했고 상대방과 흑암을 구분하지 못했는데, 영적인 세계를 알게 되면은 하나님과 나와 흑암, 이 세 중심에서 세상이 돌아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이 흑암은 누구를 속이냐면은 나를 속여요. 나. 모든 흑암은 이 사람을 넘어뜨리는 게 아니라 모든 흑암은 여러분들이 생각에 아, 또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구나 라는 흑암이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목표를 여러분들이 아실 때에 아, 나의 흑암이 발견되고 그러면 누가 치료받아야 되고 누가 회복되어야 되는지 아시겠죠? 바로 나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삼각관계는 하나님, 나, 그리고 흑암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것은 곧 나의 육신의 죄다. 나를 미혹하고 속이는 흑암임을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어쨌든 이런 이제 <clears throat> 삼각관계 안에서의 이제 모든 이스라엘과의 관계에서 회복하시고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다. 그래서 호세아에게 자기 멋대로 하는 누구를 붙였어요? 아내, 고멜이라는 아내를 붙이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하셨어요. 선지자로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고멜을 통하여서 호세아가, 고멜이 또 이제 다른 사람의 아이를 임신을 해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그 아이가 그 이스라엘의 죄의 결과임을 또 그렇게 또 가르치세요. 어쨌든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 나와 죄의 삼각관계를 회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흑암과의 삼각관계를 우리가 치유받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드라마 좋아하시죠? 드라마에서 빠지지 않는 이제 장르가 뭡니까? <laughs> 사랑, 그죠? 근데 드라마가 요즘에 여러분들 막장 드라마 이런 거 아시죠? 그러면 삼각관계로 막 하잖아요. 더 막장은 뭔지 아세요? 막 사각관계 막. 그러다가 이제 더 흥행하려고 이제 뭐 방송사에서 뭐 오각관계 막 이런 것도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뭐 막장 드라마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죠. 연애할 때는 막 어쨌든 연애할 때는 뭐 누구를 좋아하고 뭐 한 사람 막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부부가 되면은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삼각관계가 있으면 안 되죠, 그죠? 자녀를 사랑하는 건 모르겠지만은 저 이제 다른 남자 막 다른 여자를 사랑하는 건 분명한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신랑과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61장에서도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신랑과 신부로 비유를 하고 이사야 62장, 예레미야 7장, 예레미야 16장, 그리고 마태복음 25장에서 열처녀의 비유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과 저희들의 관계를 사랑하는 부부와 같은 관계로 말씀을 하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심리학에서는 삼각관계에 대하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것은 드러날 수밖에 없는 이제 행위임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삼각관계를 하면, 그러니까 남편이나 부인이 외도를 이렇게 해서 삼각관계가 되어지면은 심리학적으로 그것이 파악이 된대요. 왜냐하면은 남편이나 아내가 이전과 하는 행동이 다르기 때문에요. 그래서 심리학에서 막 구분을 하는데 특별히 세 가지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뭐냐면 회피, 그리고 불안, 감정적 반응, 이렇게 세 가지를 통해서 이 사람이 외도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나에게 잘못을 하고 있거나라는 것을 파악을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불안하다라는 것은 들킬까 하는 불안함이죠. 그래서 여보 하면 핸드폰 하다가 뭐해? 하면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깜짝깜짝 놀라고 막 드라마에서 보셨죠? 회피, 같이 부인과 함께하는 활동이라든가 또 잠자리라든가 또 이제 대화 이런 것들을 이제 피하기 시작하고 또 집에 잘 안 들어온다라든가 늦게 들어온다라든가 이러한 행위들을 통해서 이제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감정적 반응, 이제 무슨 말을 하면은 아, 아니라고 갑자기 막 찔리듯이 막 짜증을 부린다라든가 혈기를 낸다라든가 이런 식의 감정적인 반응을 통하여서 남편과 아내를 의심해 볼 수가 있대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저희들도 똑같아요. 우리가 흑암의 삼각관계에 있다면은 하나님 앞에서 회피하고 불안하고 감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라는 거예요. 특히 회피는 뭐냐면은 저희들이 쾌락이라는 죄를 짓고 있을 때 하나님을 회피하죠. 하나님 예배드리는 자리를 빼먹고 술자리에 간다라든가 아니면 내가 친구를 만난다라든가 아니면 어떤 음란한 자리에 간다라든가 이러한 나의 쾌락을 중시 여기고 내가 원하는 쾌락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예배 자리, 또 만남의 자리, 또 관계의 자리를 피하게 되는 거예요. 불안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불안은 인본주의가 강한 사람들이 불안의 증세를 보인다라는 거예요. 인본주의란 뭡니까? 내 인간이 이제 근본본, 본질이다. 그래서 내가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스스로를, 내 의. 그래서 스스로가 이제 자랑하고 싶고 체면과 외식, 어떤 누구한테 드러나고 싶은 사람들이 문제가 딱 생겼을 때, 죄를 짓고 있을 때, 그때에 잘 안 되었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불안해해요. 아, 나는 이런 사람인데 갑자기 나에게 문제가 찾아오면은 나 이렇게 되면은 누구한테 못 보일 텐데, 누가 나를 이상하게 볼 텐데, 깔볼 텐데 라는 또 불안 증세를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감정적 반응, 이것은 이제 세속주의, 세상에 찌들어서 돈, 어떤 명예, 그리고 또 유행, 문화 이런 것들을 따라가고자 하는데 잘 되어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반응을 해요. 아, 짜증나, 막 혈기네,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중심이 내 육신, 그러니까 흑암을 더 사랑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반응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아, 오늘은 좀 놀자 해서 회피하고 있진 않은지, 또 아니면 내가 인본주의, 내 의를 통하여서 나를 더 사랑해가지고 내 체면과 외식을 통하여서 죄를 드러나지 않기 위해 않으려고 하고 틀렸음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증세를 보이지 않는가. 또한 감정적인 반응, 세상에 어떠한 뭐 시련과 문제와 환난이 닥쳐왔을 때, 이 세상의 것이 잘 안 됐을 때 막 우울해지고 혈기를 내고 이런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있지 않은가를 여러분들이 되돌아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진단하는 가장 큰 방법이 이제 문제죠, 문제. 문제가 왔을 때의 이런 증세를 여러분들이 이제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 코로나 때 그 문제가 확실히 드러났던 적이 있어요. 불안이라는 건데 제 의가 막 드러났어요. 코로나 때 얼마나 어찌나 불안하던지 이제 뭐 담임 목사님과 가끔씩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교회가 좀 경제적으로 좀 힘들어질 것 같아 이야기를 다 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죠. 또 목사님들이 많이 은퇴하시고 또 저희 동기들도 많이 그때 직장으로 갔어요. 회사 막 이런 데 취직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카톡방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우리 교회가 이제 다음 달이면 뭐 문을 닫는다, 누구 나 잘렸다, 뭐 어디서 다른 회사 들어갔다, 뭐 이런 식의 말이 막 들려오니까 그 다 모든 이유가 뭐냐면은 교회의 경제적인 어려움, 교회를 못 오니까 헌금이 좀 줄는 거예요. 근데 저희 교회도 그런 증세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고, 어느 날은 새벽 예배를 하는데 그때는 이제 예배에 관련된 인물 외에는 오지 말아라, 딱 코로나 좀 한참 심할 때. 그래서 저 혼자 일찍 와가지고 유튜브 다 켜고 미디어 켜고 딱 내려오니까 한 사람도 없었어요. 한 사람도. 그런데 담임 목사님이 딱 내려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 저 그래서 새벽 예배를 설교를 하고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마음이 공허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됐지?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생각이 들었어요. 설교하면서 집에 가서 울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 교회 망했다. 아버지는 교회가 경제적으로 어렵다 그러고, 심지어 카톡방도 보니까 우리 전도사들 다 막 죽어가 돈 없어갖고 막 다 교회들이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얻어서 어려움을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움으로 문을 닫는다라는 카톡이 막 보이고, 그러니까는 어떻게 우리 가족 망했다 이렇게 된 거예요. 나도 어디 취직 어디 어떻게 어딜 가야 되지? 막 이 생각이 들면서 막 불안에 휩싸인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문제가 딱 왔을 때 내가 삼각관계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는 이제 결혼 전이었나 후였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런 사건으로 인해서 나중에 돈을 사랑하고 제가 어떤 경제적인 거에 흔들리는 저를 깨달았어야 되는데 못 깨닫고, 또 이제 경제 막 어떻게 부흥시키려고 주식하다가 또 망했잖아요. 그렇죠? 주식하다가 또 망해서 또 이제 막 불안해지고, 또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저도 제 스스로를 발견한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보다 내가 원하는 경제 이런 것들을 사랑했구나. 나도 흑암의 삼각관계 안에 저도 그렇게 그 안에 있었음을 발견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문제가 왔을 때 어떤 삼각관계 안에서의 그 다른 것을 사랑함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찾아보셔야 한다. 스스로를 점검해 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어떻다? 다르다라는 거죠. 문제가 왔을 때 반응이 다르다. 회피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더 소망하고 하나님께 더 기도하려 하고 그 관계를 더 회복시키려고 한다. 불안해하지 않는다. 그래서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인내하고 또 그 안에서 오히려 문제 안에서 불안하지 않고 언약을 붙잡죠. 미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을 붙잡는 거예요. <coughs> 감정적이지 않는다. 이성적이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더. 그래서 더 생각하고 그리고 흑암을 분별하고 그리고 이해하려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해석하고 또 묵상하면서 말씀으로 모든 문제들을 이깁니다. 이처럼 온전히 하나님과의 1대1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은 이 삼각관계 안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것을 탈삼각화라고 해요. 삼각화에서 탈출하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탈삼각화하셔서 하나님과 1대1 관계에서 우리가 온전히 회복되어지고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호세아 7장 1절의 말씀에서 치유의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이 직접 드러내세요. 근데 출애굽기 15장에서도 22절에서 26절 말씀에 마라의 쓴물이라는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걷다가 목이 말라서 어떤 우물을 발견하는데 써서 못 먹는 거예요. 막 원망을 하는데 하나님이 모세야, 저 옆에 있는 나무를 그 연못에 던져라 딱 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 물을 달게 만드시고 뭐라고 하시냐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해요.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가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잘못된 것을, 또 문제 있는 것을, 아픈 곳을, 그 병명을 여러분들이 알고 회개하고 그 치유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치유시키십니다. 정상으로 만드십니다. 원래의 우리, 곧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우리가 잘못되었음을 알고 하나님 치유시키십니다. 저희들을 만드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여러분은 삼성 스마트폰 고장나면 어디 가십니까? 삼성 AS 센터. 여러분들 고장났을 때 어디 가셔야 합니까? 하나님 AS 센터 가셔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무엇인지 잘못되었음을 직접 우리가 스스로 깨닫고, 아, 내가 잘못되었구나 이렇게 깨달았을 때 하나님이라는 AS 센터에 가서 여러분들의 삶을 고치셔야 해요. 저처럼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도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셔서 하나님 앞에 <coughs> 모든 것을 치유받으시고, 또 오늘 우리 최영선 전도사님 잘 수술받고, 또 여호수아도 잘 수술받고, 모든 아프신 분들 잘 치유받아서 치유의 하나님을 회복하시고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호세아서 말씀에서 하나님은 직접 치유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어떤 것이 고장났습니까? 어떤 것이 잘못되었고 무슨 병에 걸렸는지 저희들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문제를 통하여서 직접 드러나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혈기가 잘못되었군요. 짜증냈군요. 우울했군요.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음란하고 교만했군요. 세상을 따라갔군요. 이런 모든 병들을 치유의 하나님께서 정상적으로 고쳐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 이 1대1의 관계 속에서 온전히 회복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많은 축복을 누리는 우리 큰나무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